공성입니다. 다들 오세요.
성입주 축하 무대 러브다이브 기억어.
또 오백 점을. 아, 형님 오늘 또 성 입주 오늘 또 걸그룹 댄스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갑니다. 옛날 공장 다닐 때 생각하면 못할 게 없어요.
못박음. 옛날 피씨방에서 진짜 짜장면 배달시키면서 리니지 적혈들이랑 전쟁함.
옛날에는 어떤 분위기냐, 저는 나인게임방이었어요. 열일곱 살부터 이십 대 초반까지 아침반이 있고 새벽반이 있어. 나는 저녁반이야. 낮에 한 두세 시까지 자다가 씻고 겜방 가는 거지. 그냥 아덴 팔아서 생활하고 점검날은 사우나하는 날이고 겜방에서 사는 거야 계속. 그래서 그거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포세이든 편이 나왔어. 문성근 씨가 그때 비행 청소년들이 집 나가서 다 어디 가냐, 리니지 작업장에서 다 처자고 작업하는 거 그때 한번 달았었어. 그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리니지 편을. 에이, 너무 무려 그 정도는 아니라고요. 내가 씨발 겜방에서 돈가스 먹으면서 봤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를 겜방 폐인들이랑 내가 봤어. 겜방에서. 성먹은 뭐가 좋아? 성생활 가능. 그리고 세금 나오고. 자, 일 분 전이네요. 뭐하러 왔냐? 뭐하러? 어? 뭐하러 왔어 이 쓰레기 새끼야. 처맞을 거면은. 오늘부터 드디어 성생활 하났구만. 어.
왕배로 왔어요.
어차피 죽어도 경험치 안 떨굽니다. 오늘 공성 빨리 일찍 퇴근하겠다 야.
바로 뭐 끝이죠.
그치? 다 주워서 발이 가자. 발이 쓰세요.
습니다. 쓰리, 투, 원에.
자, 이거 이거지.
좋아.
역사적인 날입니다. 창단 거의 한 달 만에 성에 들어가네요. 네, 우리 신세계 라인 이제 성 먹습니다 드디어. 앞으로 삼 주 동안 꿀 빨아볼까요? 삼 주 동안 혈비 모아가지고 어떻게 회식 한번 할까요? 삼겹살 먹으러 갈까 다 같이 모여서.
좋죠 좋죠.
어, 그렇지.
성공 성공입니다 형님.
그런 맛에 리니지 하는 거죠, 형님.
이 맛에 하는 거지.
형 에스에스지 창단 이래 처음 먹은 건가요?
처음 먹은 거지 성을. 공성 몇 번 했지만은.
아, 쩔었다. 어, 왕배로 이 자식이. 아이고, 공돌이 형 죽었네.
전성주 오셨네요. 혼자 성 먹느라 개꿀 빨았네. 성세금 만 사천 다이아더만. 만 오천 다이아네. 개꿀 빨았네. 와, 일주일에 사십만 원 나오네. 그래도 혼자 먹으면은 달달하지. 생활비 충분히 나오네. 리니지 지금 정의금 켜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만만님 기란성이랑 켄트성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켄트성은 켄트성에 있는 거고 기란성은 어? 기란에 있는 거죠. 켄성은 문이 하나고 기란은 문이 원래는 세 개 있었어요. 예전에는. 지금은 두 개밖에 없지만. 근데 지금으로 따지면 켄트성은 서버 공성이고 기란성은 월드 공성. 그래서 성세금 차이가 많이 나는 거지. 기란은 먹으려면은 인터월드가 같이 다 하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서버 같이 하는 거죠. 성세금이 그래서 이천만 원씩 나오는 거죠. 현찰 이천만 원.
벼룩 일, 이, 삼 씨. 성 쳐먹으려고.
그 와중에 기웃기웃 거리네요, 형님.
어, <laughs> 군주 와가지고 저거 쳐먹으려고. 벼룩 일, 이, 삼 씨. 공성 안 끝났습니다. 다 긴장하세요. 저 올지 몰라요. 옛날에 공성 때는 막 네 시간씩 서있고 그랬어. 잠수 타면 지희한테 쌍욕 먹었어.
라면 먹어도 욕 먹잖아요, 형님.
아, 밥 먹지 마세요. 빈중 굽지 마세요. 옛날 난리 났지 옛날에. 잠수 타면 그냥 죽는 거야. 바로 욕 날라와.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지트 들어가 보시죠.
고생했습니다. 바로 아지트로 let's go. 오늘 기념비적인 날이구만.
아지트 귀환주부터 타세요. 혈맹, 혈맹 귀환주부터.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잠깐 모여보세요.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야, 아지트 임대료 환불 받았습니다. 삼백육십삼만 원 전세금 뺐어요.
델라호야 엔딩 끝나 서로 간다 골랐다
전세금 보증금 받았네?
일단 바로.
골랐다 진짜 들어간다 화이팅.
<laughs> 일단 저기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줄 서주시고 변신 해제하세요. 변신 해제하시고. 자, 요즘에 좀 접속률들이 별로 안 좋은데 필드 보스들을 좀 잘 잡으셔야 돼요. 이십사 시간 천만이가 다 잡고 있거든요. 필드 보스가 막피가 잡으니까 우리가 다 먹으면은 다 그 사람들 겁니다. 디코에 다 시간 적어놨으니까 꼭 잡았으면은 커체크 잘해주시고, 우리가 동아리로 시작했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나인이기 때문에 나인답게 좀 행동해주시고, 중립 괴롭히지 말고 혈원들 계속 늘어나면 늘어났지 더 이상 빠질 것 같진 않아요. 저희가 지금 바닥이니까 올라갈 일만 있어요. 서비전 풀리면 온다는 사람도 많고, 또 나인 생긴 지가 한 달 됐는데 캔성을 먹게 돼가지고 어쨌든 오늘 영광적인 날이고 좋은 추억입니다. 대박아, 이거 스샷 찍어라. 이거 이게 일 년 뒤에 십 년 뒤에 백 년 뒤에 다 추억이 될 겁니다.
형들 아이디만 안 겹치게 좀 잘 써봐요. 아이디, 아이디 안 겹치게.
예, 그래도 다들 기념비 사진이니까. 지금 말 탄 사람 누구야?
겹치게.
군주 얘기하는데 말, 말해서 돼요. 쓰리, 투, 원, 스샷 찍었습니다.
예, 찍었습니다.
오케이, 박수! 자, 디, Detection!
박수.
토네이도! 좋았어. 다 전통입니다. 우리는 전통 라인이야. 전통 라인. 꼰이 아니고 전통이라고. 전통을 추구하는 거지 꼰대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이 사장충도 또 도망 사랑하는 거 봐라 이것도. 어? 뭐야 이 X밥 새끼. 별거 존나 없죠? 아이씨, 저거 씨. 허리컵들은 씨발 척추 씨발 접어버리지 그냥. 사람들이 무시하는데 캐릭 존나 좋은 거야. 아, 사람들이 내가 하니까 캐릭 병신인 줄 알아요. 운전 그래, 내가 운전자가 광대야. 운전자가 병신이라서 캐릭이 지금 차는 벤츠였어. 그래도 케이포 케이포 케이포의 삼. 어, 불멸자인데? 어, 이 형 좀 센데. 어? 이 형 집행검인데?
와, 다이! 이겼어! 나 처음 이겼어, 저 형. 나 저 형한테 처음 이겼어. 저 말 봐봐. 본주들 중에 생존기 저렇게 적절하게 쓰는 사람 없다. 몇 명 없대. 씨발, 존나 슬프네. 어. <laughs> 사냥 못해, 이 시간에. 미치거든, 이거. 이 시간에. 포장 너무 심해가지고 양쪽 라인 다 사냥을 못해요, 이 시간에. 어디 가세요, 형님? 에? 아프지 않으세요? 우리 멍이 형님. 걸렸네? 사냥을 왜 하냐, 그러니까. 내 말이 나인이 뭐 사냥을 해. 죽나요? 아이고, 원스턴에 죽어버려. 뭐야? 뭐 다 죽어 이렇게. 나인 맞아? 뭐? 잠깐만. 영혼의 맞다이. 어, 씨발. 어, 존나 아파. 아, 이번엔 지겠는데? 어? 목이 흥분했어. 어, 뭐야! 또 이겼어? 만만이 존나 세. 왜 컨디션 안 좋아 오늘? 두 번 다 발렸어. 아니, 아프 존나 아파. 이게 딱 맞는 순간 딱 감이 와. 왜 만피가 만 삼천오백이야 거의. 근데 딱 붙자마자 거의 삼천피 빠져버려. 존나 아픈 거거든. 그렇지, 각성형. 이제 정착했구만. 잘했어, 각성. 너 안 칠게. 좋았어. 잘했어. <laughs> 그렇게 다 굴쳐버리네 씨발. 눈치 빠른 거 못 써 씨발. <laughs> 이게 에스에스지야. 이게 신세계야.